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자, 엊그제 최정구단과 김은지 5단의 바둑에서 나왔던 장면에서 배울 만한 수가 있어서 갖고 와봤습니다. 자, 여기서 이제 흑이 둘 차례인데요. 뭐 실전하고 조금 모양이 다르긴 하지만 비슷하게 만들어 놨고요. 자, 현재의 포인트는 백이 이거를 이렇게 넘어가면서 뭔가 좀 수를 내자고 했습니다. 자, 맘 같으면 이렇게 막아서 다 먹고 싶은데요. 젖혔을 때 조금 골치 아픕니다. 자, 이걸 끼워야 되는데 살짝 호구를 칩니다. 단수는 무조건 패로 받죠. 여기서 패가 나면 큰일이니까 치중 가서 잡으러 가야 되는데 한 점을 잡아버립니다. 그러면 이제 먹여치고 여기 파워 들어가야 되는데요. 따내면 찝어야 되죠. 자, 이런 모양이 되면은 좀 골치가 아픕니다. 뭐 이런 데만 하나 호구 쳐놓더라도 뭐 단수 칠 때 바로 있는 것은 이제 양자충이니까 이건 안 되겠습니다만, 여기 있고요. 패 좀 하다가 결국 이 패를 흑이 이제 좀 물러서야 되겠죠. 아무래도 흑은 잘못하면 큰일 나니까. 뭐 그래서 수를 메꿨다고 했을 때 뭐 최선은 아니겠습니다만 여기를 메꿔 놓고요. 때리면 이렇게 놓으면 또 여기도 이제 물러선다고 봐야 되겠죠. 자, 이래놓고 막 조여버리면 이게 패가 두 군데 있기 때문에 하나를 때리면 조일 때 입구 들어가야 됩니다. 여기 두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공비를 메꾸고요. 메꾼 다음에 따면은 따고 치중 와야 되죠. 또 여기서 그냥 여기서 빠졌을 때 이거 잊지도 못하죠. 있는 것은 바로 잡히니까. 그럼 계속 패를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피곤한 모습입니다. 물론 좀 대충 메꿨기 때문에 뭐 정확한 수수는 아닌데요. 어쨌든 흑집에서 이런 수가 난다고 생각하면 끔찍하죠. 그래서 모양상 굉장히 이제 찝한 모양입니다. 요쯤 됐을 때 좀 약간 느낌상 너무 안 좋죠. 깔끔하게 좀 잡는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것은 안 되겠고요. 그렇다고 뭐 이런 거 두는 것은 이런 거 해놓고 넘어가 버리면 너무 실리가 크죠. 물론 뭐 이렇게 두어서 뭐 이렇게 두게 되면 뭐 이런 데 붙이거나 하면 패 형태는 될 수가 있는데요. 요거 빠지는 것은 이제 촉촉수 형태이기 때문에 이거는 아무것도 안 되겠죠. 그러면 어쨌든 이렇게 되면 이제 패 형태가 되는데 요 정도까지 패가 나게 되면 역시 백의 손해가 크죠. 흑의 손해가 크죠. 자, 그래서 여기서 맥점이 여기가 딱 두는 수가 이 부분의 맥점이 되겠고요. 실전에 김은지 5단은 뭐 노타임으로도 좀 뒀습니다. 자, 이 수는요, 만약에 이렇게 버티면 먹여칩니다. 따면 또 먹여치고요. 자, 이쪽은 연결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살자고 해야 되는데 치중을 가고요.
자, 뭐 이런 데서 뭐 수작을 부리면 그냥 궁도 가만히 줄여버립니다. 막더라도 가만히 있게 되면 아까랑은 모양이 많이 틀리죠. 뭐 이걸 따면은 맞고요. 근데 여기서 뭐 뒤를 조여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가 막으면은 여기 메꿨다가는 그냥 끊으면 양자충이기 때문에 결국 여기를 놔야 되는데 단수 치면 이어야 되고요. 뭐 이렇게 따내고 보게 되면 아까와는 비교도 안 되게 수가 많이 늘어졌죠. 이건 패라고 하긴 너무 많이 늘어졌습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귀 쪽은 이렇게 방어가 되고 여기를 이었을 때 그 다음이 문제인데요. 이렇게 젖히는 수는 일로 나가서 패가 되겠죠. 또 연결해버리면 이것은 패를 안 할 방법이 없습니다. 이렇게 돼서 이것은 이제 패가 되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이것도 이제 수가 난 장면이죠. 자, 여기서 이제 배워둘 만한 수읽기가 여기서 그냥 이걸 올라가는 겁니다. 자, 연결하자고 하면 찌르고 막을 때 그냥 단수 치면은 연결이 안 되죠. 아예 더 크게 먹을 수도 있겠습니다. 이런 식으로. 자, 그리고 물론 뭐 그 다음에 또 나가면 또 막습니다. 두 점을 잡으면 그냥 이렇게 띄워놓거나 한 점을 단수를 쳐놓게 되면요. 여기서는 살 수 있는 형태가 아니죠. 이거는 뭐 수가 날 수가 없습니다. 그래서 여기를 딱 조이면 백이 나갈 방법이 없죠. 자, 그렇기 때문에 여기 2번을 이을 수가 없죠. 그래서 실전은 어떻게 됐느냐 하면 호구를 치고요. 건너 붙여놓고 단수를 칩니다. 따야 되겠죠? 이렇게 툭 끊어버리니까 촉촉수로 뒤가 떨어졌죠. 자, 이렇게 해서 여기 막아내고 여기 귀 두 점 깔끔히 잡으면서 큰 이 탈 없이 귀의 흑집을 모두 지켜낸 수가 되었습니다. 자, 이 장면에서 여기를 딱 두고 아까 그 변화들 한번 잘 보시고요. 요거 하나 꼭 배워놓을 만한 아주 좋은 수 같습니다. 자, 여기까지 한번 하고요. 또 다른 거 공부할 만한 재료 있으면 또 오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